같습니다. 이 이런 그 분석, 분류를 하느냐 못하느냐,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, 배웠느냐 안 배웠느냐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. 그냥 이거 이런 게 없이 여러분들이 성경 보면은 아무리 많이 봐도 이 두서없이 그냥 읽는 거예요. 두서없이. 그리고 이런 어떤 그 프레임이 없이 성경을 보면은 뭐 저나 여러분이나 필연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이제 읽다가 되게 그 뭐야 이렇게 마음에 와 이렇게 와서 닿는, 그죠? 뭐 이렇게 느낌이 괜찮은 성경 말씀에 이제 꽂히는 거죠. 꽂히는 거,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사야서를 이렇게 읽으면서 이제 이게 딱 그거 하는 게 있잖아요. 그 저 와서 닿는 거, 그런 말씀. 응? 그 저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뭐 이런 거. 그거 말고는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게 도대체 어떤 맥락에서 주어졌는지 몰라. 그냥 그 말씀만 아는 거죠. 성경 그렇게 읽으면 하나님 물론 그런 그렇게라도 또 역사를 해요. 하나님은 워낙 자비로워 갖고 하나님은 아이큐 오십 밑에는 아이큐 오십 밑에 맞춰서, 아이큐 백, 백은 또 거기 맞춰서, 백오십은 또 거기 맞춰서 이렇게 역사해요. 그래서 이렇게 성경의 어떤 큰 틀, 구조, 흐름, 맥락, 역사적 배경 이거 모르고 그냥 딱 한 구절 붙들고 막 그거는 오십 밑이거든요. 근데 하나님은 또 거기에 맞춰서 역사를 해요. 그렇지만 예, 그거는 그 사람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이렇게 맞추시는 거지, 그 사람이 이렇게 그 옳거나 수준이 높거나 정확하거나 그거는 아니란 말이에요. 그걸 알아야 돼요.